안녕하세요. 석암입니다. 오늘은 깨달음과 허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깨달았다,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인데 말하는데요. 그 깨달음은 어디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또 만들어서 보는 것도 아니고 그 전에 있던 근본 마음을 알고 보는 것을 말합니다. 깨달음은 바로 부처님의 법신을 보는 거예요. 부처님의 법신을 뭐냐? 바로 허공이거든요. 이 화엄경에 보면 법신은 바로 허공과 같다, 이런 말을 합니다. 그래서 깨달음은 부처와 하나가 되는 것이고, 또 나의 마음과 저 부처와 같은 허공과 서로 합쳐지는 거예요. 이것을 뭐 계합이라고 하는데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깨달음은 어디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새로 만들어 붙이는 것도 아니고 그 전에 갖고 있던 우리의 근본 마음자리를 알고 깨달아 보는 것입니다. 그게 바로 저 허공이죠. 그러니까는 깨달음과 허공은 같다. 깨달음에서 허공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깨달음에서 허공이 드러난다. 깨닫기 전에는 우리들이 허공을 보는 관점이 달라요. 그러나 깨닫고서 나서는 허공을 보는 관점이 틀리죠. 부처님의 몸을 보는 것인데요. 그 허공이 확연하게 드러나거든요. 그렇죠. 깨닫기 전에는 허공이 확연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깨닫고 나서는 허공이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이에요. 이것을 뭐라 하냐 하면 바로 진공묘유라고 하죠. 그 원각경에 보면 무변허공이 각소현발이라. 저 끝없는 허공이 깨달음에서 드러난다. 깨달음에 의해서 드러난다. 나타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깨달음 안에서 나온다. 이런 말은 깨달음과 허공이 다른 거고, 또 깨달음은 어머니고 허공은 아들이라는 그런 뜻을 갖게 되죠. 깨달음과 허공은 같은 것이요. 단지 깨닫기 전에는 허공을 확연히 맑고 밝게 보지 못하지만 깨닫고 나서는 저 끝없는 허공을 부처님의 법신처럼 맑고 밝게 뚜렷이 확연히 드러나 보이는 것뿐입니다.